한국 케이블티비 푸른방송은 십오일 관내 관공서 및 지역아동센터에 추석맞이 후원물품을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달성군 논공읍 행정복지센터 직원들이 추석을 앞두고 소외계층을 찾아 안부를 묻고 위문품을 전달했습니다. 이곡일동 적십자 봉사회는 지난 십삼일 저소득 삼십 세대에 추석맞이 후원물품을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대구시 신청사 설계공모운영위원회가 십삼일 시청별관 회의실에서 첫 회의를 개최하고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대구 파티마 병원이 약 이 개월여간 공사 후 응급실 음압격리실을 준공했습니다. 웃는 얼굴 아트센터는 시월 십삼일까지 이천이십일 년 미술은행 소장품 기획전 우연적 시점전을 웃는 얼굴 아트센터 달서구 갤러리에서 개최합니다. 국립대구과학관은 전국 초중고등학생이 손글씨로 과학신문을 만드는 제육 회 전국학생과학신문 공모전을 시월 십사일까지 개최합니다. 지역주간지 푸른신문의 구월 십육일자 주요 기사를 소개해드립니다.
한국 케이블티비 푸른방송은 십오일 관내 관공서 및 지역아동센터에 추석맞이 후원 물품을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푸른방송은 추석을 맞아 감삼동행정복지센터를 찾아 관내 어려운 이웃을 위해 써달라며 온누리 상품권을 전달했습니다. 상품권은 취약계층 백일곱 가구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또한 노인정과 지역아동센터를 찾아 라면, 햇반, 과자 등 이백오십만 원 상당의 후원 물품을 전달했으며 강서소방서와 죽전 일일구 센터를 방문해 코로나십구를 최일선에서 대응하는 소방공무원들의 헌신과 노고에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푸른 방송이 나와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또 음식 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추석 잘 보내세요. 건강하세요.
푸른 방송에서 저희한테 과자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그리고 어, 건강하게 추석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송일초등학교 김수빈입니다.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저는 대구 감삼초등학교 이지윤입니다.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
푸른방송 조현수 대표이사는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힘든 명절을 보낼 우리 이웃들이 이번 후원 물품 전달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한다며 앞으로도 따뜻한 이웃사랑 실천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푸른방송은 지난해 코로나십구로 피해를 본 지역민과 소상공인 지원을 위해 달서구와 달성군에 총 일억 원의 성금을 전달한 바 있으며 의료진과 자원봉사자들을 위한 기부물품 전달, 푸른방송 브이오디 월정액 상품 무상 제공과 특집 재난방송 편성, 코로나십구 극복 응원 캠페인 등 지역 내 확산 방지와 피해 극복을 위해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달성군 논공읍 행정복지지원센터 직원들이 추석을 앞두고 소외계층을 찾아 안부를 묻고 위문품을 전달했습니다. 논공읍은 십삼 일부터 십칠 일까지 코로나십구 거리두기로 가족들 방문이 어려운 독거노인 및 소외계층 육십 가구를 직접 방문해 안부를 확인하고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준비한 명절 식료품 꾸러미와 방역용품을 함께 전달했습니다. 위문품을 전달받은 박모 할머니는 코로나로 경로당에 나가서 친구도 못 만나고 이렇게 종일 혼자 집에서 생활하는 게 힘들고 또 외롭고 그랬는데 이렇게 찾아줘서 너무 고맙고 감사하다며 눈시울을 붉히기도 했습니다.
저희 올 그 우리 소외계층 제가 방문을 하면서 그 실질적으로 현장에서 할머니와 이렇게 대화를 많이 나누는 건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그 할머니에 대한 그 어려운 점을 듣고 나니 저희들이 업에서나 참 신경을 많이 써야 하겠다. 그 특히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계층에 대하여 지원을 아끼지 않아야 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 했습니다. 예. 어, 어려운 시기지만은 훈훈한 명절 보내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하는 일은요, 벽화 그리기도 있고 어르신들의 뭐 그 돌봄 활동도 있고 그래서 지역 뭐 그 주거 환경 개선 활동도 있습니다. 이번에 소상공인들을 위해 가지고 자, 자그마한 선물을 포장하면서 요런 캘리도 해가지고 포장했습니다.
언제든지 힘을 내시고 코로나가 빨리 물러나기를 바라면서 저희들과 함께 더 모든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함께 활동할 수 있는 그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추석도 용기 내시고 힘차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한편 논공읍은 이번 추석 명절을 맞아 관내 저소득 이백구십팔 가구에 사회복지공동모금회 명절 위로금과 상품권 등 총 천사백만 원 상당의 위문금과 위문품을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달서구 이곡 일동은 이곡 일동 적십자봉사회에서 지난 십삼 일 저소득 삼십 세대에 추석맞이 후원 물품으로 갈비탕, 라면, 두유, 손소독제 등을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 자리를 가진 거는 저희 이곡 일동의 취약계층 분들한테 힘든 코로나로 인해서 조금 더 힘을 내시라는 뜻으로 오늘 물품을 전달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이 물품을 받고서는 조금 더 건강하시고 코로나 이겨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권영철 이곡 일동장은 후원을 해주신 적십자봉사회에 감사드리며 복지사각지대 발굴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곡 일동 적십자봉사회는 열다섯 명의 회원으로 구성되었으며 이천십팔 년도에 결성되어 매년 관내 어려운 이웃을 위한 후원 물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대구시 신청사 설계공모운영위원회가 십삼 일 시청별관 회의실에서 첫 회의를 개최하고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전문성이 높고 풍부한 경험자를 위주로 공개 모집한 공모운영위원회 위원은 내부 당연직 위원 두 명과 외부 전문가 일곱 명 등 총 아홉 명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이날 첫 회의는 위원 위촉장 전달, 위원장 선출, 신청사 건립 기본 계획 및 위원회 운영 계획 보고 등으로 진행되었으며 향후 십여 차례 회의를 통해 설계 공모 지침서 작성 그리고 공모 운영 전반에 대한 자문과 주요 사항을 결정하는 등 국제 설계 공모 과정 전반에 걸쳐 컨트롤 타워 역할을 수행한다고 밝혔습니다. 김충환 대구시 미래공간개발본부장은 전국 최초 시민 공론화 과정을 통해 입지를 결정한 대구시 신청사가 대구를 대표하는 랜드마크로서 시민이 자랑스러워하는 건축물로 탄생할 수 있도록 설계공모 운영위원회가 시민들의 꿈을 잘 담아내는 역할을 해주실 것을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
대구 파티마 병원이 약 이 개월여간 공사 후 응급실 음압격리실을 준공했습니다. 응급의료기관 격리병상 설치비 지원 사업은 전국 응급의료기관에 음압 일반 격리병상을 설치하도록 지원하는 사업으로 코로나십구와 같은 감염병 환자와 일반 환자를 분리해 일반 응급 환자가 제때 진료를 받지 못하는 사례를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 마련한 사업입니다. 올해 이월 사업에 선정된 대구 파티마 병원은 일 인실 두 개 병상의 음압격리실을 갖춤으로써 앞으로 격리가 필요한 감염병 환자 치료는 물론 응급실 폐쇄와 같은 상황도 미연에 방지할 수 있게 되어 응급환자 진료 체계를 더욱 강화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권영진 대구시장은 파티마 병원의 응급실 음압격리병실 준공으로 코로나십구 검사 결과 확인 전까지 감염 위험도가 높은 응급 환자들을 격리해 치료할 수 있게 됐다며 대구시는 파티마 병원을 비롯한 열여섯 개 응급의료기관 응급실에 음압병상 스물한 개소를 포함해 총 칠십육 개소의 격리병상을 갖춰 신종 감염병에 대비한 응급진료체계에 철저히 대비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달서문화재단 웃는얼굴아트센터는 시월 십삼일까지 이천이십일 년 미술은행 소장품 기획전 우연적 시점전을 웃는얼굴아트센터 갤러리에서 개최합니다. 이번 기획전은 국내에서 활동하는 열여덟 명의 작가들이 각기 다른 관점에서 일상 속 자연의 풍경과 도심 속 현대사회의 면면을 관찰하고 이를 회화, 설치, 사진 등 다양한 장르로 풀어낸 작품들을 선보입니다. 대표적인 작품으로는 박명주 작가의 매운 땅과 김선두 작가의 느린 풍경, 산일길 등이 있습니다. 섬세한 관찰자의 시선을 사진으로 담는 박명주 작가의 매운 땅은 붉은 고춧가루를 계곡과 능선을 가진 광활하고도 붉은 사막으로 표현한 사진으로 기존의 편견을 깨고 새로운 시선으로 대상을 바라보도록 이끄는 매력 넘치는 작품입니다. 또한 김선두 작가의 느린 풍경, 산이길은 독특한 장지기법과 감각적이고 깊이 있는 색채 표현을 통해 바쁘게 흘러가는 현실사회 속 느림과 멈춤에 대해 고민하는 작가의 내밀한 통찰을 느낄 수 있는 작품입니다. 이번 기획전은 새로운 기법과 형식으로 현 시대의 속성과 비판을 오롯이 녹여낸 많은 작가들의 다채로운 작품 세계를 접할 수 있는 의미 있는 전시로 기억될 것입니다.
국립대구과학관은 전국 초중고등학생이 손글씨로 과학신문을 만드는 제육 회 전국학생과학신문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전국학생과학신문 공모전은 학생들이 자기 주도적으로 신문기획, 취재, 기사 작성, 편집하는 과정을 통해 과학인문학적 사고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공모전으로 초교 사 학년부터 고교 삼 학년까지 참가 가능합니다. 이번 공모전은 초등부, 중등부, 고등부로 나누어 개인 응모 형태로 진행되며 한국판 뉴딜, 디엔에이, 바이러스, 기후환경, 기타 자유주제로 지면을 꾸미면서 과학적 창의력을 표현해 볼 수 있습니다. 접수 기간은 시월 십사일까지로 일 차 작품 심사를 통해 부문별 각 열두 명을 선발합니다. 모든 수상자에게는 수상작이 수록된 작품집이 제공되며 수상작은 과학관 일 층 과학갤러리와 국립대구과학관 홈페이지를 통해 온 오프라인으로 전시될 예정입니다. 한편 이번 공모전은 작품 스캔본과 각종 제출 서류 모두 이메일로 접수받으며 국립대구과학관 홈페이지에서 접수증 양식을 다운받아 작성한 후 공모 요강에 따라 응모하면 됩니다. 공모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국립대구과학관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역민과 함께하는 지역주간지 푸른신문의 구월 십육일자 금주의 주요 기사입니다. 이번 주 푸른신문에는 어떤 기사들이 있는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먼저 달서구 소식입니다. 두류삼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추석을 맞아 한부모 가정에 외식 상품권을 전달한 소식입니다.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십일 관내 저소득 한부모 세대에 추석 명절 집콕 외식 상품권인 대구로를 전달하는 콕콕 집콕 이번 추석 명절은 댁으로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이 사업은 저소득 한부모 가정 다섯 세대의 명절을 맞아 편리하게 식사를 해결하도록 집콕 외식 상품권을 전달하는 사업입니다. 특히 이번 집콕 외식 상품권은 최근 오픈한 대구형 배달 전문 앱인 대구로를 이용함으로써 지역경제 활성화 및 소상공인 지원의 보탬을 위해 준비했으며 사업비는 전액 지역사회보장협의체 후원금으로 마련했습니다. 김명록 두류 삼동장은 코로나십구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저소득 가정이 행복한 명절을 보낼 수 있길 바라며 늘 지역 주민을 위해 수고를 아끼지 않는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분들께 감사를 드린다고 말했습니다.
다음은 달성군 소식입니다. 하빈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추석을 맞아 소외계층의 후원품을 전달한 소식입니다. 하빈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추석을 앞두고 관내 저소득 스무 세대에 한 가구당 백미 십 킬로그램들이 한 포, 라면 한 박스씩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김권도 지역사회보장협의회장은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저소득층이 조금이나마 마음 든든한 추석 명절을 보낼 수 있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어려운 세대를 발굴하고 지원하는 데 관심을 기울이겠다고 말했습니다. 또 권성열 하빈면장은 명절 때마다 관내 어려운 이웃을 위해 꾸준히 나눔을 실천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며 행복한 하빈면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답했습니다. 한편 이번 후원은 지역사회보장협의체에서 자율적으로 쌀 십 킬로그램들이 스무 포와 라면 스무 박스를 마련한 것으로 기탁된 물품은 직접 취약계층 사회복지시설 등에 전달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달서구와 달성군 교육 소식입니다. 첫 번째는 달성교육지원청의 학교 주변 유해업소 합동단속 이야기입니다. 달성교육지원청은 학생들에게 유해한 환경을 미칠 수 있는 불법 영업행위를 단속하고 코로나십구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지난 칠 일 달성경찰서와 합동으로 학교 주변 피씨방과 노래연습장 등에 대한 단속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단속은 화원읍 지역 교육환경보호구역 내 피씨방과 노래연습장, 당구장 등을 방문해 성인용, 사행성 게임 및 주류 제공 등 청소년 탈선 행위 방조 여부, 미성년자 고용 여부 등을 중점적으로 확인했습니다. 또 코로나십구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피씨방 등 다중이용시설 업주들에게 수시로 이용자들의 마스크 착용에 대해 확인, 안내하도록 하고 소독과 환기를 자주 실시하는 등 방역수칙을 철저히 이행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두 번째는 제일여자상업고등학교의 공기업 합격 소식입니다. 제일여상이 최근 취업난에도 불구하고 키움증권의 두 명, 국가철도공단의 한 명이 최종 합격해 금융권에 이어 공기업 합격 소식을 전하면서 하반기 취업의 포문을 열었습니다. 키움증권에 합격한 이다영 학생은 고등학교 진학 때부터 꿈꿔온 금융권 취업의 꿈을 이루어서 너무 기쁘고 학교의 맞춤형 취업 프로그램과 선배들의 합격 노하우가 큰 도움이 된 것 같다며 입사 후에도 지속적인 자기 개발을 통해 후배들의 롤모델이 될 수 있도록 힘쓰겠다며 기대와 포부를 밝혔습니다.
또 박수경 학생은 학교에서 개최하는 다양한 대회나 행사, 동아리 활동, 봉사활동 등의 경험이 자기소개서의 스토리가 되면서 큰 도움이 됐고 후배들도 학교에서 다양한 경험을 많이 쌓았으면 좋겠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국가철도공단에 합격한 강민지 학생은 지금까지의 노력이 결실을 맺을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최고의 직장이라고 부르는 공기업인 만큼 자부심을 갖고 맡은 직무에서 전문 인력으로 인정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며 합격 소감을 밝혔습니다. 세 번째는 월성초등학교 학생들의 국악공연 체험 이야기입니다. 월성초교 오, 육 학년 학생들은 칠 일 대구시립예술단의 재능 기부로 디에이씨 플러스 스테이지 찾아가는 국악공연을 관람하며 감동적인 예술체험 시간을 가졌습니다. 공연은 공연장을 마음껏 찾아가지 못하는 학생들을 위해 우리 지역의 젊은 국악 연주자들이 학교로 찾아와 학생들의 눈높이에 맞는 프로그램을 준비해 즐거운 예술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마련됐습니다. 가야금, 거문고, 해금, 신디사이저 등 악기를 차례로 소개하며 실제 소리를 시연해 보이고 실내악과 소리로 어우러진 협연을 선보였습니다. 교과서나 영상으로만 봤던 악기 소리를 하나하나 실제로 듣고 웅장한 음악으로 탄생하는 과정에 학생들은 탄성으로 호응했습니다. 해금 독주와 김광석 메들리, 아리랑 실내악 공연에 학생들은 손뼉과 몸짓, 따라 부르기 등으로 즐겁게 참여하며 감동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히 토끼 간을 찾는 별주부가 부르는 난감한에는 학생들이 익살스럽게 장단을 맞추고 배 띄워라 민요를 부를 때는 얼씨구 좋다 배 띄워라 추임새를 다 함께 넣으며 흥겨운 국악 한마당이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고장의 문화유적 탐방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현풍 못골에 위치한 지동못과 당산나무 이야기입니다. 이백오십 년 서흥 김씨 세거지이자 한원당 종택이 자리한 못골에는 지동못과 당산나무가 있습니다. 먼저 나비 형국에 조성한 지동못 이야기입니다. 형국론으로 터를 살필 때 주변 지형 지물을 특정 사물에 비유하는데 못골의 경우 곤충에 해당하는 나비 형국으로 풀이합니다. 하늘에서 내려다본 못골은 날갯짓을 하는 나비를 꼭 닮았는데 마을 입구에 자리한 지동못을 기준으로 뒤쪽 대니산 자락으로 좌우 두 개의 골짜기가 V형으로 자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못골은 지금의 지동못 자리에 상스러운 나비의 기운이 마을을 떠나지 않고 머물게 하기 위해 나비 입 앞에 인위적으로 먹이에 해당하는 연못을 조성했습니다. 이 지동못이 일 년 사시사철 물이 가득한 이유는 못 아래 지하수가 샘솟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수구막이 마을숲과 할매 당산나무 이야기입니다. 우리네 전통 마을을 보면 대부분 마을 입구에 마을숲이 조성되어 있는데 흔히 정자나무라 부르는 느티나무 또는 소나무 숲이 대부분입니다. 이 역시 풍수지리와 관련이 있으며 못골 지동못 상류에는 열 그루의 느티나무 고목이 못 가장자리를 따라 마을숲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마을숲은 바깥의 나쁜 기운이 마을로 들어오는 것을 막고 마을의 좋은 기운이 바깥으로 빠져나가는 것을 막기 위해 조성한 것입니다. 못골 마을숲 느티나무 중에는 마을 수호신이 깃든 당산나무가 한 그루 있습니다. 서낭당, 할매당이라 불리는 당산나무입니다. 달성군 보호수로 지정된 이 나무는 수령이 약 삼백 년인데 그 아래에 보호수 표지석과 제단석이 놓여 있으며 지금도 매년 정월 대보름 새벽에 제관으로 선출된 소수의 마을 주민이 마을의 평안과 풍요를 기원하는 동제를 지내고 있습니다. 수령 삼백 년 이상 된 수형이 좋은 정자나무는 여름철 만들어내는 나무 그늘이 크게는 백 평 가까이 된다고 하는데 마을에 이런 나무가 열 그루 있으면 그 귀한 여름철 나무 그늘 천 평을 얻는 셈입니다. 옛 사람들은 나무 심는 것을 가리켜 덕을 심는 것이라고 했다는데 새삼 실감이 납니다. 지금까지 구월 십육일자 푸른신문의 주요 기사들을 돌아봤습니다. 푸른신문과 푸른방송은 코로나십구로 힘든 시기 달서구 달성군 중소상인들에게 힘이 되고자 기획기사를 게재해 우리 가게 홍보의 기회를 제공하고 다 함께 일어설 수 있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우리 동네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지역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금주의 푸른신문이었습니다.
달성군은 깨끗한 집 만들기 방역 프로그램을 운영했다고 밝혔습니다. 달성군 드림스타트에서 운영한 깨끗한 집 만들기는 방역 서비스를 지원해 아동들이 청결하고 쾌적한 생활환경 속에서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자 마련된 신체 건강 프로그램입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다세대 주택, 농지주택 등 주거 환경이 열악한 가정 스무 가구를 대상으로 진행됐습니다.
방역은 싱크대, 욕실, 하수구 등 해충이 나오는 주요 공간 위주로 진행되는 해충 방제와 코로나십구 감염증 예방을 위해 실내 공간 전체를 소독하는 살균 소독으로 이루어집니다. 특히 코로나십구의 유행으로 실내 공간 소독에 대한 수요를 반영하여 진행되는 실내 공간 소독은 환경부 승인을 받은 천연 소독제를 이용해 인체에 무해해 대상자들의 호응을 얻었습니다. 김문호 달성군수는 하루빨리 평범한 일상을 되찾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달성군 농업기술센터가 동결건조 무화과칩 제품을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무화과는 단백질 분해 효소인 피신 성분이 다량 함유돼 예로부터 육식 후 무화과를 섭취하면 소화가 잘되고 변비의 효능이 좋아 소비자들에게 인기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수확 후 오랜 보관이 힘들어 유통기간이 짧은 것이 단점이었습니다. 따라서 지난해 농업기술센터에서는 무화과와 미나리 재배 농가의 유통상 어려움을 해소하고 농가 소득을 증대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 결과 오랜 기간 보관 및 유통이 가능한 무화과잼, 무화과 주스, 미나리차 등을 개발했고 이번에는 동결건조 무화과칩 제품을 개발했습니다. 무화과칩 제품은 동결건조 방식으로 가공한 제품으로 재료 본연의 영양과 맛, 색감을 간직해 많은 소비자들에게 호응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김문호 달성군수는 안전하고 우수한 다양한 농산물 가공 제품 개발에 최선을 다해 농업인 소득 증대에 기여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대구교육대학교는 지난 십사일 상록교육관에서 아이비이씨 기관 인증 현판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강은희 대구시 교육감을 비롯한 교육청 관계자와 박판우 대구교육대학교 총장 등 대학의 주요 보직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현재 초등학교 과정인 피와이피 교육자를 양성할 수 있는 기관으로 아이비 본부가 인증한 기관은 국내에서 대구교육대학교가 최초이며 유일합니다. 축하 인사를 통해 강은희 교육감은 엄격하고 까다로운 인증 절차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한 대구교육대학교의 기관 인증을 진심으로 축하한다며 이에 박판우 총장은 향후 대구광역시 교육청과 함께 아이비 교육의 이론적인 토대 구축과 현장에서의 실천을 위해 노력하고 협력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한편 아이비 피와이피 교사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대구교육대학교 교육대학원 국제교육 전공 석사과정은 이천이십이 년 일 학기부터 시작됩니다.
대구 강서소방서는 안전한 추석 연휴를 위해 관내 전통시장인 서남신시장 현장지도 방문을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현장지도 방문은 최근 영덕시장 화재 발생과 유사한 화재가 발생하지 않도록 추석 연휴 대비 시민들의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 시행됐습니다. 대구 강서소방서는 전통시장 화재 안전 대책 강화로 화재 예방 캠페인과 전통시장 화재 예방 순찰 강화 등 예방활동에 철저를 기하고 있습니다. 김성호 서장은 코로나십구 확산에도 불구하고 다가오는 추석 명절에는 유동인구가 더 많을 것으로 예상된다며 화재 예방 및 안전사고 방지에 더욱더 철저한 관리를 부탁드린다고 당부했습니다.
Close to you, it breaks easily. 'Cause everything that they say tells me to go away. But everything that I feel tells me to stay.